안녕하세요. 쉬운 바둑의 이원장입니다. 오늘 공부할 내용은 바로 이 모양이에요. 지금처럼 흑이 일 번 자리를 붙였을 때 백이 당연히 차단을 하겠죠. 이렇게 됐을 때 흑이 여기서 살 수 있을지 없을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모양은요, 지금 바둑 두다 보면 정말 많이 나오는 모양이에요. 그렇죠? 화점에서 거의 가장 많이 나오는 형태의 정석이 아닐까 싶은데요. 이 장면에서 백이 이런 데를 한 칸을 뛰게 되면 이 우변 쪽의 모양도 커지고 귀 쪽의 삼삼 침투도 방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자리죠. 거꾸로 흑이 먼저 이렇게 쉬어가는 자리들도 백을 압박을 하게 되면서 흑 모양을 크게 키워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자리로 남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백이 이걸 어, 잘 지켜요. 그랬을 때 흑이 나중에 여기를 젖혀있는 끝내기를 또 해놓은 거예요. 자, 요것도 되게 크죠. 이 장면에서 흑이 갖다 붙이는 수. 자, 이 흑이 살아갈 수 있을까요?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일단 백은 당연히 차단을 하고 싶어요. 이걸 이렇게 넘겨주고 싶은 분은 안 계시잖아요. 당연히 이걸 차단을 하게 되는데, 근데 흑이 여기를 선 다음에 나를 가게 되면 어느 정도 얼추 집 모양이 만들어지니까 겁이 난단 말이에요. 여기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제, 어, 해결을 해 드릴게요. 자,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흑이 못 살아요. 자, 이 흑이 죽는다는 거를 딱 머릿속에 박아 놓으시고 그 다음에 강의를 들으시면 돼요. 아셨죠? 자, 볼까요? 일단은 오른쪽을 막을, 저기 나가면 안 되니까 백은 막을 거예요. 그리고 흑이 밀고 나가는 것들 선수 활용이 되겠죠. 자, 여기서 이 흑이 어떻게 사냐면요, 살 수가 없어요. 자, 모양의 급소 자리는 사실 이 자리예요. 이런 자리들. 여기는 그 요거 배붙임을 해가지고 넘어가는 순간 뭐 집 모양이 안 나요. 그쵸? 그러니까 집 모양의 급소는, 뭔가 형태의 급소는 요 자리가 딱 급소 자리란 말이에요. 그런데 백이 그냥 치중을 하나 가고요. 흑이 막았을 때 뭐 요거 배붙임을 해서 넘어가도 흑이 죽고요. 먹이고 단수를 칠 수가 있으면 좋은데 십칠 번이 자충이 되면서 못 둬요. 이렇게 해도 죽고, 또는 십이 번으로 요거 찌르고 그냥 궁도 줄이고 젖혀서 막을 때 양단수 들어가도 죽어요. 아무데나 가도 죽어요. 그죠? 이렇게 해도 죽어요. 그리고 뭐 그냥 요런 자리들 치중을 가서 나가 끊어가는 거, 요런 거 노리셔도 죽고요. 어, 그러니까 흑이 살기가 어렵다고 보시면 돼요. 단 조금 어려운 수가 있는데, 흑이 뭐 여기나 여기나 이런 거는 되게 쉬워요. 그냥 단순하게 궁도 줄이고 줄이고 하면은 흑이 사는 궁도가 안 나오죠. 그런데 딱 하나 구 번으로 이렇게 뒀을 때가 약간 어려울 수 있어요. 이거는 공부 안 해놓으면 되게 어려운 형태의 사활이에요. 그런데 요 형태의 사활, 제가 고급 사활 같은 거 할 때 되게 상당히 여러 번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. 그때 보신 분들도 아마 계실 거예요. 익숙하신 분들. 자, 급소가 어딘지 아세요? 그냥 모양만 딱 보면 오른쪽에서 젖혀가는 건 막으면서 호구가 되니까 여기는 젖히기 싫죠. 그러면은 이 위쪽, 이, 이 자리에서 밀고 들어가면 막았을 때 끊는 약점이 있으니까 흑은 못 막고 후퇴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한 번 더 밀고 들어가면서 죽는 궁도잖아요. 그쵸? 그런데 흑이 여기서 십일 번으로 막아요. 끊을 때 패로 버티는 거죠. 이걸. 나가도 계속 단수를 치면서 결국은 패가 돼요. 근데 백은 이걸 패를 내지 않고 그냥 잡을 수가 있어요. 또 십 번으로 요 자리 붙이셔도 이거 흑이 저, 이렇게 젖히면은 똑같이 패 형태들이 막 나와요. 그러니까 치면 이렇게 해서 계속 패가 나와요. 그래서 이런 패 형태를 피하기 위해서 백은요, 여기를 가는 거예요. 이 모양에서만 사용이 되는 급수예요. 아시겠죠? 이게 만약에 요 이 번에 있는 돌 없고요. 요 위에 있는 흑돌들 이런 게 없잖아요. 이게 완벽한 팔궁도 형태라고 하거든요. 이런 팔궁도 형태는 백이 여기를 붙여서 이게 패가 최선이에요. 이렇게 해서 패, 요거 만년패 혹은 그냥 단패, 결국은 패 형태를 만드는 게 최선인데 지금 이 문제도처럼, 문제도가 아니지, 지금 이 변화도처럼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요 십 번 자리가 여기를 들어가는 거죠. 이게 급소예요. 이걸 두고 막을 때, 어, 지금 십 번 맞죠? 십 번, 십일 번. 그 다음에 이제 밀고 들어가서 끊어가는 거예요. 그러면 원래 흑이 패를 만들어야 되는데 십 번, 십일 번의 이 교환 덕분에 흑이 단수를 못 쳐요. 양자충이 걸리면서 흑이 죽게 되는 거죠. 자, 그러니까 이 형태는요, 귀에서 나올 수 있는 모양이 딱 하나 이거밖에 없어요. 다시 돌아가서 한 번 더. 이렇게 해서 흑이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어려운 수인데 요 십 번의 치중만, 그리고 흑이 막을 때 궁도를 줄이는 것만 찾을 수 있다면 요 형태는 이제 완벽하게 마스터했다 생각하셔도 돼요. 아시겠죠? 십 번만 기억하시면 돼요. 자, 또 흑이 오 번을 나간 다음에 칠 번으로 이걸 밀지 않고 뭐 이렇게 두는 것들 그 꽉꽉 막으면 못 살아요. 이렇게 막 뻗어서 그 집 모양 같은 거 없, 아니, 궁도를 크게 늘리고 싶어도요, 백이 잡는 방법이 찔러서 요렇게 가도 잡고요. 집 만들 때 끊어서 요거 양자충, 여기 둘 때 이렇게 뻗어서 요 집 없어지죠. 요렇게도 잡을 수 있고요. 또는 십 번으로 그냥 한 칸을 띄어서 막을 때 밀고 들어가면서 흑의 수를 줄여갈 수도 있어요. 이렇게도 잡아요. 잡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또 칠 번으로 그냥 이렇게 내리는 거는, 그냥 연결하는 건 이것도 뭐 찌르고 이렇게 치중을 가도 잡는 거고, 아니면 그냥 젖혀서 요 형태가 사활 공부 저랑 많이 하신 분들은 딱 보자마자 아실 거예요. 육궁도 형태, 그리고 양쪽 일선 여기가 비어있는 형태, 요거는 그냥 한 집 모양이라는 거, 그냥 죽어있는 궁도예요 이게. 팔 번으로 젖혀서 쉽게 잡을 수도 있고요. 자, 결론은 흑이 못 산다, 그냥 깨꼬닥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모양 나왔을 때 흑이 요 일, 위에 이 선을 젖혀 이었어요. 이때 흑이 여기, 여길 갖다 붙이거나 삼, 삼을 들어가서 이렇게 막아가거나 비슷하잖아요. 이런 게 겁이 나니까 자꾸만 지키시는데 안 지켜도 된다는 거예요. 결론이에요. 아시겠죠? 근데 한 가지, 흑이 이거 젖혔을 때는 막으시면 안 돼요. 이때 이걸 막으면 여기서 끊고 요거 뻗고 단수 치고 이게 이렇게 두 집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요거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. 그래서 이 흑이 일선으로 젖혀왔을 때는 막는 게 아니라 그냥 뻗어서 두고 한 번 더 찔러서 잇고 잇고 이런 식으로 마무리되는 게 최선의 진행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어, 아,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요. 요 모양이 약간의 허점 하나가 있어요. 뭐냐면은, 자, 여기가 선수죠. 뻗는 것도 선수예요. 자, 근데 이거 삼 번을 지금 안 하고 여기서 요 교환을 먼저 할 수가 있어요. 백이 만약에 왼쪽에서 막아서 이걸 끝까지 잡으려고 하면은 그때 요거 뻗어서 요, 요쪽 요거 하나 움직여 나가는 것도 있는데 그걸 일단 그냥 놔두고 이렇게 갔을 때요. 이거 한 점 잡고 이거 밀고 나가서 이런 식으로 두면은 약점들 생기죠. 이럴 때 이 흑이 살아요. 그러니까 백이 팔 번으로 아까처럼 막아야 되는데 지금 삼, 사 번의 교환이 미리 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 이 구 번을 뒀을 때 백이 왼쪽에 약점을 지켜야 되고, 그럼 오른쪽에 나가서 끊어가는 이런 약점들이 생기면서 백이 상당히 곤란해질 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니까 요 수순 중에서 흑이 일 번을 교환을 하고 만약 삼 번을 갖다 붙이면 백은 무조건 오른쪽 변쪽으로 막아야 된다 보시는 거예요. 이거 했다고 해서 흑이 사는 거 아니에요. 그쵸? 아까 요 모양 못 살았었죠?
죽는 그림이고요. 어, 흑이 둘 수 있는 방법은 요거 뻗는 게 선수된다는 거예요. 이게 뻗어지고 나면은 그 다음에 십, 요, 요 칠 번을 뻗으면서 요 백을 잡고 살아갈 수가 있으니까 백육 번을 못 잇겠죠. 그쵸? 백이 이렇게 두거나 이렇게 해서 좀 더 버티는, 이렇게 귀를 지켜야 되는 거고, 흑이 나가서 요런 한 점을 끊어서 제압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근데 이렇게 중앙 쪽을 잡기는 잡는데 대신 일, 이 번에 저 교환을 해놓는 게 약간 손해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. 어, 그러면은 여기서 또 하나 의문이 들죠. 어, 일, 이 번 교환 안 하고 삼 번, 오 번을 먼저 해놓으면은 이게 약간 흑이 조금 더 이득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. 자, 근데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걸 그냥 붙여서 이걸 먼저 뻗어버리면 백이 이때 귀 쪽을 안 지키고요. 이거 이을 수 있어요. 나중에 갖다 붙이면 이거 누가 뻗겠어요? 당연히 이렇게 맞고 그냥 넘겨주죠. 이렇게 해서 여기서 집으로 조금 손해보더라도 흑이 일, 삼 번의 요 교환이 백을 오른쪽으로, 특히 사 번 쪽을 있게 해주면은 우변 쪽에 백이 좀 더 강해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중앙 쪽으로 그 우변 쪽에 대해서 흑이 미리 손해를 보고 저 귀 쪽 끝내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무조건 이득이 된다 볼 수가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달라요. 그러니까 흑이 여기 이 일 번을 붙여서 거-, 요 건너 붙여서 요 중앙에 있는 백 한 점을 끊어 먹자고 하는 이런 뒷맛이 약간 남아있기는 한데, 뭐 어쨌든 귀가 다 박살나는 거는 아니니까 이거는 좀 괜찮겠죠. 네, 그래서 이런 약간의 뒷맛 정도만 있다는 거, 그러니까 이런 모양에서 백이 굳이 지킬 필요는 없다는 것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문제는 여기 백집에 갇혀있는 흑 한 점 있죠. 이 돌을 살리는 방법을 알아볼 거예요. 어떻게 하면 저 흑을 살릴 수 있을까요? 만약에 백이 저 흑을 끝까지 안 놔주려고 한다면 백은 상당히 큰 피해를, 어, 감수해야 될 거예요. 자, 이 흑을 살리는 방법 한번 찾아보시고 정답 확인해 보세요. 저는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모양을 보면 이 지금 백에게 당장, 어, 약점은 없어요. 여기를 막 찌르고 오른쪽을 찌르고 해도 이런 데 막 끊어가는 수도 안 되죠. 이 위쪽에 여기 중앙 쪽에 공배가 다 막혀 있었다면 이게 사실 되겠지만 지금은 잘 안 돼요. 자, 그렇다면은 흑이 위에 있는 돌을 살리기 위해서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건 바로 귀에서 궁도를 늘리는 거죠. 집의 크기를 늘리기 위해서는 바로 이 자리를 둘 수밖에 없어요. 자, 그러면 백은 뻗어서 두겠죠. 이걸 젖혔다가는 찌르고 단수 치는 수가 생기기 때문에 곤란해요.
그래서 백은 뻗어주게 되는데 이때 흑이 살 수 있을까요? 못 살죠. 이걸 막아도 백이 호구치고 막고 이 상태로 흑이 그냥 죽어 있어요. 그쵸? 귀에서 요렇게 육궁도 형태가 나오고 양쪽에 일선이 땅땅 비어 있으면 그냥 한 집 모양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러니까 안 되죠. 그렇다고 여기서 돌아가서 삼 번으로 이 위쪽에 입구자를 먼저 둬도 백의 귀 쪽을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살아갈 수가 없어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단순한 방법으로는 안 되니까 그렇다면 흑은 어떻게 두어야 할까요? 자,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여기에요. 요 자리가, 어, 정말 생각지도 못한 그러한 급소 자리가 되는 거죠. 자, 저수의 뜻은 뭘까요? 백이 만약에 이걸 나가준다면 그때 흑은 찌르고 잇고 여기까지 뚫고 나가서 오른쪽 세 점을 잡을 수가 있다는 거죠. 이게 바로 백이 흑을 놓아주지 않으려고 버텼을 때, 어, 감수해야 되는 피해, 어, 그 상황이에요. 자, 이렇게 다 흑집이 되겠죠. 엄청 커요. 그러니까 저기 일 번 자리를 붙여갔을 때 백이 여기 두는 거 말고, 어, 이렇게 젖히거나 아니면 이렇게 호구치거나 꽉 잇거나 셋 중에 하나로 아마 두게 될 거예요. 이 오른쪽 세 점을 떨구지 않으려면요. 그렇다면은 요 변화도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. 먼저 백이 이렇게 있는 것부터 보면 이제는 흑이 여기서 막겠죠. 이걸 막았을 때 이 모양은 흑이 살 수가 있어요. 백은 여기 혹은 여기서 궁도를 줄여서 둘 건데요. 먼저 이쪽부터 두게 되면은 흑이 호구를 치면서 정말 간단하게 살아가게 돼요. 찌르고 들어와도 막아가고요. 젖혀도 막아가고 이렇게 귀에서 곡사궁 형태가 나왔죠. 급소가 두 개이기 때문에 지금 살았어요. 자, 성공했죠. 찌르고 막고 막으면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두 집을 만드는 거예요. 만약에 사 번으로 이 오른쪽을 먼저 막으면 어떻게 될까요? 자, 흑이 끊어지는 약점이 있으니까 어 이거 빨리 이어야겠네 하고 이거 이었다가는 큰일 나요. 그러면 호구치고 아, 여기서 이제 아까처럼 요 칠 번의 급소가 사라졌거든요. 이제는 막을 수밖에 없는데 백이 이렇게 젖혀왔을 때 아까 보셨죠? 이 육궁도 형태 양쪽 일선 비어있는 모양, 어, 그냥 한 집 모양으로 죽는 거예요. 자, 그러니까 이건 안 되겠죠. 흑은 오 번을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요 자리를 먼저 두시면 돼요. 백이 끊으면 단수, 따낼 때 이렇게 늘어줘서 육궁도의 형태로 이렇게 사는 궁도가 나오게 되는 거죠.
자, 그래서 지금처럼 첫 번째 그림 다시 돌아가서 붙였을 때 백이 그냥 이어준다면 흑은 이걸 틀어 막고 살아갈 수가 있어요. 만약에 백이 또 치중을 먼저 간다면 어떻게 될까요? 이건 그냥 일단 흑이 이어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를 둬서 궁도를 좀 줄여줘야 되는데 이때 흑이 젖혀가게 된다면 백이 뻗어도 틀어 막고 요 두 점 잡았고 오른쪽에서도 한 집이 더 확보가 되면서 살아갈 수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지금처럼 저 일 번 자리가 급소가 된다는 거 첫 번째 정답 그림 확인했고요. 자, 다음 두 번째 백이 이번에 이렇게 젖히는 거 한번 볼게요. 이때는 어떻게 할까요? 뭐 당연히 끊어야겠죠. 끊고 이제 백이 이걸 잡으면 요걸 단수를 치면서 이렇게 뚫고 들어가는 거예요. 자, 그럼 이 왼쪽에 있는 백돌이 다 잡히니까 안 되겠죠. 백은 이걸 막을 수밖에 없는데 이때 흑이 따내면서 패싸움이 벌어지게 돼요. 대신 여기서 주의하실 건 이거예요. 아마 이러한 장면에서 어, 열이면 열 전부 다 이거를 따내실 텐데요. 이렇게 되면 백의 밑으로 단수를 치고 흑이 이을 때 이걸 쭉 뻗어나가면서 요 끊어가는 약점이 약간 완화가 되죠. 그죠? 이 백이 안 죽어요. 단수 먹이고 막 단수치기를 해봤자 이 백이 안 죽어요. 그러니까 이 위에는 흑돌이 아직 두 집이 안 났기 때문에 왼쪽에는 백돌과 수상전을 벌여야 되는데 수상전을 하기에는 흑도 이게 지금 만만치가 않잖아요. 자, 그러니까 거기에다 오히려 백의 수가 좀 더 많아 보이기도 하고요. 지금 되게 위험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때는 칠 번을 그냥 따내지 마시고 어, 이렇게 뻗어서 이으면 이렇게 잡는 거예요. 그리고 백이 뻗어나가면 이 상태에서 이제 패를 하는 거죠. 자, 근데 이런 패가 나게 되면 백은 어떻게 될까요? 완전히 나 죽고 너 죽자 이건데 백의 손해가 너무 크죠. 그쵸? 어, 이렇게 이런 결과가 나오면 안 되니까 솔직히 여기서 백은 요 이 번은 젖히기가 힘들다 보시면 돼요. 자, 또 이렇게 막는 것도 비슷해요. 이것도 역시 이거 틀어 막았을 때 끊으면 조금 전처럼 이걸 단수를 치면서 요 패의 형태가 만들어지겠죠. 자, 그러니까 백은 사 번을 거기를 잡을 수가 없고요. 이쪽을 지킬 수밖에 없어요. 이때 아까랑 똑같이 요거 가주시면 돼요. 이렇게 가면은 결국 끊어 잡고 흑이 뻗어서 살아가는 그림까지 나오게 되는 거죠. 아, 이 그림에서 백이 만약에 이렇게 치중을 가서 흑이 이을 때 또다시 치중을 간다면 어떻게 될까요? 요거 역시 흑이 살아요. 하나 젖히고 백이 요 자리는 하나 둬야 되는데 그때 요 찝는 자리들이 선수가 좀 되죠. 그죠? 그리고 어떻게 될까?
일단 이렇게 젖히게 되면 이게 패 형태가 나와요. 그죠? 근데 이것도 요거하고 단수 치고 따낼 때 있고, 다음에 요 십구 번으로 눌러잡기 형태가 되니까 백은 이걸 피하기 위해서는 이어줄 수밖에 없어요. 이때 따내도 살고요. 근데 굳이 따내는 것보다 궁도를 늘리면 더 크게 살겠죠. 이렇게 두셔도 돼요. 또는 십일 번을 둔 다음에 바로 궁도를 늘려도 되고요. 백이 치중을 들어와도 이렇게 둬서 요 백이 잡히는 거예요. 아, 요거 조금 약간 애매한 형태의 패가 나오네요. 이렇게. 아, 근데 요것도 이걸 막으면은 눌러잡기가 되는데 이십이 번을 여길 둬도 이게 지금 양패 형태라서 여기 수도 더 늘어나고요. 만약에 백 이걸 막아도 백 이걸 딸 때 흑은 무조건 반대쪽을 따내니까 양패 형태가 되니까 어, 이 양패가 나오면 흑은 그냥 살았다고 보시면 돼요. 패감 상관없이 무조건 이기는 패니까요. 그래서 요것도 역시 사는 거고요. 그래서 육 번을 치중 와서 이렇게 하면은 이 백 전체가 다 위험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좀 많이 무리수예요. 자, 그래서 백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살려줄 수밖에 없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지금 이 오른 장면에서, 어, 흑이 여기를 갖다 붙이게 되면 결국 백은 흑을 살려줘야 되죠. 백의 선택은 이제 요거예요. 어쨌든 패를 하기는 어려운 거고, 결국 백은 이렇게 해서 흑을 그냥 살려주는 게 나을지 아니면 귀를 잡고 오른쪽 세 점을 버리는 게 나을지를 판단을 해야 되는데, 사실 이거 이렇게 버리기엔 너무 아깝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아마 이렇게 그냥 이어주고 요 정도에서 마무리를 하는 게, 이렇게 두는 게 최선의 상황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. 자, 이렇게 일 번 자리 갖다 붙이는 수 오늘 한번 공부해 봤고요. 이런 거 실전에서도 한번 적용할 수만 있다면 정말 재밌는, 정말 멋진, 어, 그런 바둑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